겨우내 얼어있던 저수지에도 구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그림 같은 경치에 농막과 작은 텃밭 정도 할 수 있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 왕복 이 차선 길에서 물건이 있는 마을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도로폭은 차 한 대 지나다닐 정도밖에 되지 않는 좁은 길이었고요. 물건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오자마자 요 작은 다리 지나 여기 비포장길로 들어가면 바로 물건이 나와요. 어, 물은 별로 없네요. 저기 옹벽이 높게까지 쌓여져 있는데 네, 물은 지금은 말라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주변 경치가 되게 좋고요. 어, 무슨 특별하게 뭐 냄새가 나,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 길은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차량이 지나다녔던 흔적은 있고 요 길은 국유지 도로입니다. 그리고 물건 옆에는 이렇게 하우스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막 뭘 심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하우스들이 옆으로 쭉쭉쭉쭉 있습니다. 어, 이 위쪽으로도 밭이 있네요. 지금 여기 하우스 옆쪽에 하우스보다 조금 땅이 높게 되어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 모양이 삼각형 모양이에요. 위쪽으로 올라와서는 길이 조금 더 넓게 되어 있네요. 지금은 자풀이 무성해서 이게 정확한 경계와 경사를 알 수는 없겠지만 여기 경계 측량을 했나 봐요. 측량한 말뚝이 박혀 있고요. 경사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경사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면적은 작은데 작은 농막 놓고 텃밭 놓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와봤고요. 네, 다 지금 여기 뭐 논지가 좀 된 것 같아요. 나무 밑둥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거의 하우스 전까지는 전부 평지 수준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무 밑둥이 있고 고추대가 약간 몇 개 박혀 있어요. 옛날에는 고추를 조금 <laughs> 심으셨나 봅니다. 되게 조금 심으셨네요. 하, 여기 공기에 전혀 뭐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고요. 시야가 탁 트여서 너무 좋습니다. 물론 여기에 뭐 깨나 뭐 어떤 작물이 심어지면 봄, 여름, 가을까지는 좀 푸릇푸릇함이 이제 좀 있어서 그것도 나름 이쁠 것 같고요. 저 위에도 마찬가지. 오늘 날씨가 좋다 보니 경치도 되게 예쁘게 보입니다.
저기 앞에 산 밑에는 이런 뭐 창고 이런 거 두고 농사 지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요. 마을이 뭐 이렇게 큰 마을은 아니고 몇 가구 없다 보니까 좀 조용해요. 사람이 사는 집들로 대부분 보입니다. 막 빈집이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네, 지금 도로는 비포장이긴 하지만 물건에 접해 있고, 요 땅이 면적은 팔십 평 정도 돼요. 금액이 오백만 원이라서 어, 그래 한 1시간 이내 거리에 계신 분께서 여기 뭐 작은 텃밭이나 주말농장 하고 싶으시다, 농막 놓고 그런 거 하기에 괜찮아 보여서 와봤습니다. 측량을 다 하셨네요. 여기 말뚝이 박혀 있습니다. 눈대중으로만 봐도 이렇게, 그리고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약간 삼각형 모양의 그런 토지입니다. 그럼 드론으로 경계 살펴보고요. 주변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초기 앞쪽에는 저수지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물건이 자리한 이곳은 몇몇 집들이 모여 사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 옆에 작은 저수지도 하나 보이고요. 앞에 보이는 삼각형 모양의 땅이 물건 토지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의 경계입니다. 현장에서 대략 확인했던 것처럼 삼각형 모양의 토지이고요. 파란색 부분은 국유지 도로로 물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지만 현재는 비포장길로 이용 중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생산관리지역 전이고요. 면적은 팔십사 평입니다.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 필수입니다. 입찰 의사가 있으신 분은 미리 농취증 발급 신청해 놓으시면 기간에 쫓기지 않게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신청 가능하니 직접 물건이 소재한 지역까지 가기 어려우신 분께서는 집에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삼월 이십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죽장면 상옥리 천이백이십이 번지로 지도에 물건이 나와 있고요. 지도를 더 넓게 보면 물건 토지는 주위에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 모양입니다. 조금 더 나가보면 우측에 동해바다 해변가가 쭉 보이고요.
가장 가까운 해변가는 차로 이십구 분 거리로 나오네요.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포항 시내가 나오고 중심부에 있는 포항 고속버스 터미널 기준 차로 오십오 분 나옵니다. 시내권이 조금 멀리 있네요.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은 물건이 소재한 죽장면으로 면내에 있는 하나로마트까지 차로 이십 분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하나로마트 규모는 요 정도 되네요. 전체적으로 생활 편의시설과의 접근성은 좋다고 볼 순 없겠습니다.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천만 원이었으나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오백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로 현재 가격 기준 평단가는 육만 원입니다. 물건 토지의 작년도 공시지가는 평당 십일만 원이었어요. 주변 실거래가는 평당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고요. 물건 토지는 공시지가와 시세에 비해 절반 정도 수준의 가격으로 보입니다. 가까이 계신 분께서는 사놓으셔도 손해보진 않을 물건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권리 문제 없어 일반 부동산 매매처럼 생각하시고 입찰하셔서 좋은 금액에 낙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이에요.